마음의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이름으로 주님을 높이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왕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하나님 말씀, 어, 에스겔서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 불 가운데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 불 속에 넣고 불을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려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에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어, 불순물이 된 백성들을 어, 은유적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이지만 불순물이 가득해 버리면 쓸모가 없는 상태가 되죠. 백성 전체가 정결함을 잃고 하나님의 심판 불 속에 들어가야 하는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라고 마태복음에 말씀하셨죠. 우리의 종교 행위가, 우리 신앙생활이 정결함을 잃으면 불순물로 버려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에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지도자들의 죄에 대해서 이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 먼저 선지자는 거짓 환상과 거짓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제사장은 거룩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않고 그 경계가 무너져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방백, 정치 지도자는 피 흘리고 이익만 탐하는 권력의 부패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백성들은 학대와 착취, 정의의 무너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 자체가 불의하고 무너짐을 선포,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치 오늘날 정치, 경제, 종교, 사회 전반의 위기를 드러내듯 선지자, 제사장, 방백, 백성 모두 부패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에 그 한 명의 중보자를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하나님 무너진 성을 막기 위해 그 멸망을 막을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네, 삼십일 절에 안타깝게도 그 가운데서 찾지 못했다고, 그리고 내가 분노를 쏟았다고 기록합니다.
이스라엘은 실패하였지만 하나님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한 중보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무너진 성벽을 대신 막아섰습니다. 교회를 향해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를 부르신 이유는 바로 무너진 성을 중보하도록, 무너진 성벽을 붙들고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그 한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 한 사람의 한 사람의 헌신, 한 사람의 그 영향력을 하나님 보기 원하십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오늘도 무너진 곳에 하나님 저희를 보내주시고 그리스도의 심장을 갖고 아버지의 마음을 갖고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나의 기쁨과 감사와 모든 것 되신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그 힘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세울 수 있는 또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기 축복합니다. 아멘.